시청자 여러분, 아까 찍은 그 부동산에서 조금 더 올라오니까 땡큐 부동산이라는 곳이 있고요. 게시판이 부분이 없다고 합니다. 주민들에 물어보니까 우선 이쪽 올라가겠습니다. 위로. 예, 쭉 올라가겠습니다. 자, 찍습니다. 자, 지금 요거가 있고요. 요거 있고요. 요거 있고요. 요거 있고요. 요거 있고요. 요거 있고요. 다시 한번 더 찍겠습니다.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 뒤에 주민들이 보고 있어서 그런가 빨리 지나갔는데 천천히 한번 더 찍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더 찍겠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더 찍겠습니다. 네, 제가 처음부터 한번 더 찍게, 이게 전부 다 안 돼요. 제가 한번 천천히 더 찍겠습니다. 요거요. 요거요. 여기서 뭐가 있고요. 덕천 지하철에서 한 5분 정도 걸리겠습니다. 덕천 지하철에서 5분 정도 걸리는 현재 부동산이고요. 매물은 지금 제가 잘, 예, 전화번호 나옵니다. 예, 전화번호 나오고요. 요 핸드폰 전화하고, 예, 간판에, 핸드폰 전화만 있네요. 핸드폰 전화. 핸드폰 전화가 있습니다. 예, 지금 금방 차가 왔습니다. 차가 와서 뒤로 보고 있습니다. 예. 위에는 일반 전화가 간판에 보입니다. 예, 이것으로서 땡큐 부동산 매물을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